나와 너는 친구가 될 수 있을까? 친구라고? 괴롭혔던 애랑 친구를 한다고? 니시미야를 다시 만나러 가도 될까? 뭔가 이유가... 잉어한테 빵을 준다고 했으니까. 이거다! 자기 만족 때문에 온 거면 돌아가 주세요. 이젠 니시미야를 울리고 싶지 않을 뿐이야. 먼저 가볼게. 어, 어. 니시미야. 총어회?
ああ恋をしたのは
진짜야?
泣いたのは度目か
미안해. 니시미야, 미안해. 아주 간단한 말인데 이해해주지 못했어. 참고로 니시미야, 난 말이야, 니시미야 쇼코! 신이시여, 제발 다시 한번 제게 힘을 주세요. 이제 싫다며 도망치지 않을게요. 니시미야, 나 있잖아. 네가 나 살아가는 걸 도와줬으면 좋겠어.